마리, 한 마리야. 그럼 두 마리야? 내가 놓쳤다 하고 찍 해봐요.
아니지. 여기가 루토부터 시작한다 하면 루토가 만약에 그거 몇 마리인지 세. 그럼 루토가 만약에 세 마리 하잖아. 그러면은 얘 놓쳤다, 잡았다, 그걸 하나. 놓쳤다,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하면은 다 같이 찍 해야 돼. 놓치면은 안 잡힌 거야. 그러니까 세 마리를 잡아야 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놓쳤다 할 수 있고 잡았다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세 번째 잡았다 한 사람 했을 때 찍.
그치? 왜냐면 얘가 세 개를 말했어요. 여덟 개 말하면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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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디까지 여덟 개?
당사자한테 이해 못했어.
오케이, 오케이. 못했어요? 그러니까 봐. 이해됐어요?
찍.
하면 찍이 아니라 요시는 이제 호랑이니까 어흥. 아니요, 다 같이 어흥으로 할 거예요.
어흥. 나는 어흥.
네.
나는 어흥.
그러니까 다 이해했어요?
예. 네.
저한 이해했어요?
네네.
야야야.
설명해 주세요.
원래 하면서 배우는 거지.
네. 하면서
또 이게 요시
루토부터 해볼까요?
지금
범을 잡자로 해야 되거든요.
범을 잡자.
범을 잡자. 아, 호랑이니까.
리듬이 뭐야?
쥐를 잡자, 쥐를 잡자,
범을 잡자.
아,
범을 잡자, 범을 잡자, 엉, 엉, 엉.
연습 게임이야, 연습 게임.
진짜요?
이거 루토부터 한번 해볼게요.
6, 7, 8. 범을 잡자, 범을 잡자, 범, 범, 범.
다섯 개. 잡았다.
잡았다.
놓쳤대.
놓쳤다.
놓쳤네.
놓쳤어.
잡았는데.
잡았다.
잡았다.
이렇게
아, 늦게 한 사람이 이제.
그치. 안 하거나.
오케이. 연습 게임이었죠, 방금.
연습 게임이었어.
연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벌칙 뭐 할래요, 벌칙?
벌칙.
벌칙.
오늘도 요시에 뭘 따라할까?
그래, 요시의 애교를.
뭐지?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요.
어머 해주세요.
어머.
어머 해달라고요?
어머?
엄호?
어머? 어머 해달라고요?
어머? 어머 어머.
너를 쉴드 해달라고?
아, 어머!
아, 어머.
어머.
아, 어머.
어머가 아니라 어머.
이거 뭐야?
그 요시 그때 우리 질문 랜덤 문답 하러 갔을 때 에어팟 밟는 거 루토랑 할 때 어머! 해가지고 마시고 기절했잖아. 웃다가.
우리 또.
예.
오케이, 그러면 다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한 마리.
했어?
형 이해했죠?
오케이 오케이.
자, 누구부터 할까?
내가
그럼 뭐 도영이부터?
오케이, 그럴까요?
이렇게 처음부터 하는 게 좀 편하긴 하다.
그럽시다.
5, 6, 7, 8.
범을 잡자, 범을 잡자, 범, 범, 범. 여섯 마리, 야.
너 이제 너 가야지, 너 가야지.
아, 특수 효과가 아니고요.
여섯 마리.
야. 여섯 마리, 어흥.
놓쳤다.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디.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그리고 저번부터
근데 이거 누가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계속 릴레이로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지훈이가 그 다음에 바로 새로운 마리를 이렇게 하고
쉬지 않고.
그러니까 아, 진짜?
바로.
정가요?
아,
너가 이 제시를 해주고.
11마리.
11마리?
네.
11마리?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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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디.
잡았다.
잡았다.
예. 엉.
아니.
얘를 먹을 수 있어. 지훈이 형이 잡았다 하겠지? 이러고 앞서간 거지.
요시 형을 따라해보겠습니다.
네.
밟고 해야 되죠, 그거.
네, 에어팟 밟아가지고 하는 거였는데.
네네. 네네.
밟았다 치고.
변성기 오십니다. 그의 노력에 박수를. 그러면 조용히부터 할까요?
네네.
좋아요.
자, 아사, 아니, 아사,
네. 일곱 마리.
놓쳤다.
놓쳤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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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대.
놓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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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야, 정우 많이 틀렸어요. 정우 숫자 헷갈려가지고. 바로 롤링, 바로 롤링 해버리네. 잘못되고 롤링.
그럼 여기 올라가서 롤링 한번 주시죠.
아니 아니요.
네.
롤링 해주세요.
여기 올라가서 여기 올라가서 롤링.
너 롤링 한번 쳐주세요. 롤링 해버렸으니까.
생일이잖아.
오케이.
아!
부탁하는데 또.
조심해 조심해.
아, 올라가지 마요.
그냥 앉았어요 앉았어.
네. 아니요, 의자 잡고 하세요.
뭐야? 아, 그거 할게요 그럼.
5, 6, 7. 조용하게 해주세요.
너의 눈빛에
앵콜 앵콜 앵콜.
이제 다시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너의 생각뿐이야. 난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베이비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래 어떻게 말해줘. 사랑한다.
이거지. 너무 좋아. 최고의 생일이야.
야, 땀! 땀!
괜찮아요?
오.
갑자기 식은땀이 나가지고.
휴지가 없네. 진짜 좋아. 재영이도 하고 싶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재영이 눈빛이 아, 나도 하고 싶은데 이런 눈빛이었네.
제발요, 뭐 11마리.
11마리.
범을 잡자 범을 잡자
일곱 마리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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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어.
놓쳤다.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아 살짝 살짝 여기 마시 사이 약간 늦었는데. 마시 사이 살짝 늦었는데. 마사 살짝
시라코이.
아니 저기 아니라요.
오케이,
그럼
누구야? 네?
누구야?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다음 턴.
오케이 오케이.
탄탄. 준규.
준규 형부터.
범을 잡자 범을 잡자.
범을 잡자고요?
21마리. 어? 21마리.
21마리.
진짜 진짜.
21마리. Let's get it.
라스트 판이야?
아니요.
여기 라스트 같은 판이죠. 오케이.
21마리. Let's get it.
생으로 해.
시작.
너부터 잡았다 놓쳤다 너부터.
놓쳤다.
놓쳤다.
아, 놓쳤다.
아이고.
나 놓쳤다.
가보자.
아.
놓쳤다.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응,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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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다 잡아버려.
놓쳤다.
놓쳤다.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에이
잡았다.
야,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야, 우리가 왜 아무도 안 당하는지 알았어. 얘들 다 손가락이 같이 접히거든. 잡았다, 잡았다.
내가 이거 빨리 해야 돼.
잡았다, 잡았다. 아, 빨리 해야 돼. 손가락이 접혀요. 손가락 다 피고, 손가락 다 피고, 손가락에 다 깍지 있어요. 손가락 대지 말고. 오로지 뇌지컬로만 하죠.
뇌지컬.
오로지. 아, 이거 이렇게 이거 금지. 하루토 씨 이거 금지예요.
이거 해야지, 이거.
아, 숫자 제한을 하자고.
어.
5보다 적은 아.
아니 10 이하로 해 그냥.
아, 10 이하로 하는데 손가락 세지 말기. 손가락 세면은 절대 안 나가니까.
네.
나 이거 하면 안 돼요. 이거 손가락 팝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알겠습니다.
닙.
아, 그렇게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재혁이부터.
범을 잡자.
범을 잡자. 범, 범, 범.
10마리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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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다. 놓쳤다.
놓쳤다.
잡았다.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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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을 잡자. 범을 잡자.
일곱 마리. 잡았다.
놓쳤지.
잡았다.
놓쳤다.
놓쳤다요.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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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을 잡자.